파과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저는 알베르 까뮈의
저는 구병모 작가의 파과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책을 우리가 새해였나? 연말이었나? 연말에 교보문고에 가서 그 선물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현재 읽고 있는데 한 요 정도 읽었어요. 요 책갈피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 합정에 있는 어떤 그 뭐지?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전문 디자인 샵에 가서 이렇게 꾸며본 것입니다. 롤드 포인트라는 것이죠. 저는 그럼 지금부터 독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알베르 까뮈의 이방인을 읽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문학이랑 이런 걸 잘 읽지 않아가지고 2025년에는 그래도 좀 문학책도 좀 읽어보고 하자라는 마음으로 올해 읽기 시작한 첫 소설입니다. 1부는 메르소가 살인을 저지르는 과정, 2부는 그 살인에 대한 재판, 이렇게 이어지는데 지금부터 2부 읽어보겠습니다. 2부.
으, 추워.
여긴 되게 사람이 많네.
여기 우리 세 번째 오는 단골집이잖아.
여기
종로에 있는 유일한 우리의 단골집. 1년에 한 번씩은 꼭 오지.
그리고 여기 사인 보니까 좌우 통합이 되어 있는 걸.
맞아. 내 사인도 여기 걸릴 수 있게.
너는 좌랑 우 중에 어딘데?
아, 결국 금주의 해는 이렇게 작심삼주가 되어버렸다. 주말에 근무하고 먹는 막걸리가 최고지. 여기는 도토리묵 맛집. 근데 특히 이 도토리묵이랑 어묵, 오이랑 먹는 게 진짜 맛있어.
뚱뚱뚱뚱.